왜 이리 시작을 안 하냐?
님들아, 밥 먹고 올게요.
응?
어?
어? 아, 적팀도 나가잖아 이거.
적팀도.
누가 범인이야?
아니 우리 팀 한 명 들어왔잖아. <laughs> 적팀도 들어와서 이거 큰일 났다. 아니 우리 팀 또 나갔잖아.
응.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러면은 무한 속박의 굴레인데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응, 됐다.
Friendly drone deployed. Its location.
어, 씨발 삼 대 삼 미친.
삼 대 삼.
아, 다 나간다.
어.
아오, 망했잖아 망했잖아.
이게 뭔 게임이야.
Insertion in ten seconds.
마이야 왜 너만 투명.
근데 왜 드론은 다섯 개야?
Five seconds to go.
아 그러네. 죽여 죽여.
삼 대 삼이면 할만하지. 바로 사이트 그냥
One op four.
아,
바로 그냥 데이모스. 아 씨발, 계단 계단 계단.
뭐야. 쑥! 오릭스 너는 사람 잘못 봤어 이 자식.
김수혁 앞쪽에
<laughs> 어? 너 이제 달리기 없잖아.
나갔다 막.
달리기 뭐 할 건데? <laughs> 난 투사다. <laughs>
Op four eliminated.
나 네 번 피했어. <laughs> 아 클래시 있음.
아,
You must.
지금 매드 무비?
오.
<laughs>
오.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어?
<laughs>
<laughs> 무슨. 야, 이걸 뚫어서 잡은 거야?
이야.
와, 좀 최성민.
저것보다 이종현 유리 닦기가 레전드인데. <laughs> 이제 애들 방송하겠다.
어이, 떼, 떼, 떼? 그건 아니거든.
오, 난 러지야. 에임 러지야. 으아! 으아! 오!
오, 이 자식 좀 치는. 응?
내가 막을 거야. 걱정하지 마.
왼쪽에 있어, 왼쪽에.
어, 깜짝아, 씨, 조커야.
<laughs>
<laughs> 어우, 어우, 빠았어.
어우씨.
네가 나 어떻게 쫓아올 건데.
오! 나는 다시 살.
어차피 씨발 십이면 한대 이거. 그냥 피우고 남겨.
조커야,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아이, 그걸 돌진을 했어야죠.
어, 저도 놀랐어요. 근데 저 피가 오였단 말이에요.
돌진 잘못해서 벽에 박으면 사망.
<laughs>
그니까 벽에 박으면 사망이에요, 저.
어?
어? 울린다. 아, 퓨즈 방, 퓨즈 방, 어? 아, 우리 팀 모르는 팀원.
어, 조커야, 조커야, 아래로, 아래로. 이거 다 부시자.
예.
부셔. 부셔, 부셔.
아, 이거 이렇게 부서지는구나.
부셔.
야, 너무 별론데?
방패 두 명이요 개돌.
야, 근데 여기면은 너무 불리한데.
그냥 올라갈까?
나쁘지 않아.
가, 가, 가. 올라와, 올라와! 막아주고 있어! 올라왔어?
어, 뒤에서 쏴주고 있어.
야, 왼쪽에 있어, 왼쪽 벽에. 어.
이러면 내가 설을 하고 싶어도 설을 못 하잖냐?
아쉽게 됐네요.
에이, 씨발. 에이, 씨발.
<laughs>
이러면 니들이 어떻게 할 건데?
홀리.
야, 근접 F로 하고 싶어.
뭔.
어, 내 거. 응.
나이스.
아니 심레전드네 그냥 이거.
내 거.
어?
오.
<laughs>
<laughs>
<laughs> 아, 데이모스 그냥 육 킬 미쳤잖아.
아니, 영캐 뭔데?
오.